하이루프 리무진 캠핑카를 전문으로 제작하는 SKC 캠핑카 업체를 소개합니다. 리무진 천장만 세트로 장착하시면 상부장 포함해서 500만원에 별도로 제작도 가능합니다. 간단한 침상만 제작을 원하시는 분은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들어 드리기도 합니다. 주행 충전기 대신 알터부스터를 장착하시고자 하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벽걸이 에어컨만 장착하시겠다 하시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보시고 계신 차량의 영상들 부분적으로 제작이 모두 가능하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캠핑카 업체입니다. 제작해놓은 스타렉스 리무진 풀옵션 차량을 직접 구매도 가능하고 할부도 가능합니다. 차량은 17년식이고 10만 킬로 안쪽으로 주행한 차량들입니다. 각종 가전제품, 인산철 600, 인버터 3kg, 무시동 히터, 자동 어닝 등 모두 잘 갖추고 있으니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운티 캠핑카를 전문으로 제작하다가 지금은 스타렉스, 스타리아, 리무진 캠핑카를 전문으로 제작하고 있는 곳입니다. 화장실 빼고 모든 옵션을 다 갖추고 있는 오리지널 풀옵션 캠핑카. 리무진이라 공간 확보와 수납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강력한 에어컨만 장착하신다면 120만에서 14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침상은 바닥 수납장과 테이블을 같이 제작해드립니다. 쿠션 매트는 별도로 추가됩니다.